음. <laughs> 아. <laughs> 아, 이런 느낌이야? 일본 현지에서 오는 느낌. <laughs> 신난다는 느낌. <laughs> 신난다는 느낌의 아싸야. <laughs> 이게 제 히어로. 아니, 근데 이것도 K 아싸들이 들으면은 진짜 화날 수도 있어요. 왜냐면은 진짜 데쿠는 이제 아싸라고 하기에는 자기를 짝사랑하는 이제 여사친도 생겼고 인기도 많아지고 힘도 세졌잖음. <laughs> 음, 이제 기만자가 됐지. 이제 기만자가 됐기 때문에 이제 인싸가 되었죠. 음. <laughs> 신난다라는 느낌의 아싸야. <laughs> 어떻게 저단계 히어로 이름? <laughs> 아, 개웃겨.